자, 두 점의 <clears throat> 삼 대일 내분점, 외분점의 중점을 구하시오. 자, 내분점, 외분점 공식만 알면 풀 수 있는 문제죠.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될 거고, 봅시다. 삼 대일. 내분점부터 구해주면은 삼 더하기 일, 사분의 뒤로 먼저 가는 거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이, 컴마 사분의 마이너스 삼 더하기 칠 하면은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이분의 오, 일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외분점은 똑같은데 빼기로만 바뀌는 거지. 순서 뒤로 가니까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이, 이분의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십사니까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오. 그럼 중점의 좌표는 더해서 나누기 이. 더하면은 이분의 마이너스 십사, 십구 나누기 이, 사. 더하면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이게 선분 피큐의 중점의 좌표가 되겠죠.